음, 나는 자취를 이제 시작, 막 시작하는 집 구하려는 여대생이야. 나는 근데 오만 원밖에, 오만 원 두 개를 가지고 있어서 십만 원밖에 안 구했는데 요즘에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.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야. 그래서 오늘은 조그만한 부동산에 한번 찾아와 봤는데 기대도 안 하고 왔지만 혹시 해서 와본 거야. 그래도 가봐야지 뭐 어쩔 수 없어. 여기에는 근데 건물이 많이 없고 동물들이 많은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전 그 사실은 제가 십만 원으로 집을 구하려 하는데 못 구하겠죠? <clears throat> 음, 사실은 한 게 집이 남은 게 있는데. 그래요? 그럼 거기 한번 봐도 돼요? 오, 근데 십만 원으로 볼 수는 있는데 집주인이 나간다 해야지 했는데. 일단 먼저 전화하고 나중에 쉬다가 와요. 네. 근데 그거 뭐예요? 아, 이거 지도인데 제가 지금 전화를 해야 돼가지고 십만 원 일단 주시고 이거랑 바꿔요. 아, 죄송해요. 감사합니다. 일단 저 갈게요. 나중에 십 분 뒤에 올게요. 여기에는 신기한 데가 많네. 설마 여긴가? 내가 지금 있는 데가 지도를 주셨는데, 아, 여기구나. 아, 여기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올라가면 표시가 되는구나. 그렇구나. 십 분 뒤. 저 왔어요, 아저씨. 아, 된다네요. 아, 그래요? 저 그럼 보고, 보고 올게요. 이거 지도 보고, 네, 지도 좀 줘봐라고요? 아, 여기 책상에 넣을게요. 아, 네, 알겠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옵니다. 아, 맞다. 잠깐만. 아저씨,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그런데 거기 혹시 인테리어도 다 돼 있나요? 네, 그래요. 집주인이 안 그래도 전화가 왔는데 방금 그 뭐지? 응, 인테리어 어차피 상품 다 버릴 거라는데 새 거라네요. 어제 산 거. 그래가지고 오늘 들어가면 바로 쓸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
진짜 신기하네. 어디라 했지? 어? 아까 내가 온 데 여긴데? 일 층인가? 여기 두 개 다네. 한 들어가야겠다. 집주인, 어? 못 들어가나? 아저씨, 아저씨, 부동산 아저씨. 왜? 아저씨, 근데 저기 처음 집에 여기 있잖아요, 여기. 여기 근데 열쇠가 없는데요? 아, 이, 일, 이 층 다긴 한데 이 층에 상자를 열어보면 열쇠가 두 개 다 있어요. 알겠어요. 근데 아저씨 목소리 참 여자 같다요. <clears throat> 아, 아니거든요. 아, 이 상자 있구나. 열쇠라고 돼 있네. 신기하네. 여기 안에 들어오면 갇히는 거 아니야? 그래. 상자에 한 개 더 있겠지, 설마? 벌써. 아니, 이거 아닌데. 여기 하나 더 있나? 어, 두 개 다 있네. 나이스. 그럼 한 번 위에 들어갈 때, 안에서 한 번 들어갈 때 했으면 되겠다. 에이, 뭐야. 안에는 다 돼 있네, 뭘. 아, 이거 순발력이야. 진짜 왜 이렇게 힘들어? 우와, 노트북까지 다 어제 산 거라는데 써도 되겠지? 설마 진짜 쓰라고 하겠나? 음, 좋긴 좋은데. 여기 상자도 있고. 어? 다이아? 이건 들고 가시겠지? 책과 펜. 응? 이 다이아 아니잖아. 이거 장난감이잖아. 뭐야? 이거는 명령하는 것도 있고, 인공지능도 있고, 모루도 있고, 작업대도 있고, 침대도, 침대 완전 삐까번쩍한데? 넓기도 하고, 여기 들어올까? 이 층 한번 보고 와야겠다. 이렇게 열쇠를 이렇게 하다가 위에서 바로 빼와가지고 위에 상자에 넣을 수도 있는 건 좀 신기한 듯. 어? 여기 안에는 열쇠가 달려있잖아. 뭐야? 여기는 열쇠가 많이 달려있네. 이건 너무한 것 같아. 차라리 안에 있다고 말씀해 주시지. 뭐야? 이거는 티비 아니야? 티비가 왜 이렇게 조그매? 어? 이거 요즘에 신상이라는 티비 자판기? 우와, 아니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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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자기? 대박. 키보드랑 같이 있는 건데 여기도 침대가 있네. 컴퓨터 하다가 심심하면 잘하는 건가? 어쨌든 여기도 최고인 것 같고 근데 몇 집이 더 남았으니까 뭐. 근데 상자가 왜 하필 두 개지? 이상한데. 열쇠가 두 개로 하고 상자를 들고 가도 되겠지? 저 우리 집인데 점프. 이제 가볼 곳은 엄청 큰 곳 같은데 어디지? 부동산 뒤, 부동산 뒤엔가? 어, 여기다, 여기. 여기다. 들어가 봐야겠다. 근데 엄청 넓은데 이거 다 쓰는 건가? 여기 지도 보면 나눠져 있는데 여기. 수상한데 이상해. 이게 십만 원이라고 설마. 아이고. 열어가 볼까? 이게 십만 원이라고? 응? 뭐야? 응? 내 돈? 에이 몰라. 아저씨한테 주고 왔겠지 뭐. 우와, 부엌 이런 거 인테리어까지 깔끔하다. 먹을 것도 들어있네. 좋은데? 장작인가? 오, 장작이네. 가스레인지 불 켤 것도 좀 낫고. 우와, 내 이거, 이거 그 티비 보면 추사랑네 집에 이런 거 있지 않나? 여기 벽 없이도 이런 거 나오는 거? 좋은데? 우와, 식탁 먹는 것도 등 기댈 수 있게 아주 편해. 바닥에서 먹어도 괜찮겠는데? 근데 아까 얘기 뭔가 들어보니까 아저씨, 엄, 아저씨 이모가 특별히 꾸민다는 것 같았는데. 이거 뭐야? 침대랑 그런 거 다 갈아입잖아. 이게 뭐야? 여기 뭐 <gasps> 옷장 이런 거 나한테 다 준다고. 이 신상인데 다. 와, 부자신가 보다. 근데 신상집을 살 정도면 부자 아닌가? 근데 이걸 어떻게 십만 원에 사? 우와, 여기 이 층 같은 데다. 근데 이 층은 아니지만 좀 좋긴 하네. 와우, 좋다. 대박. 이거 리모컨으로 이렇게 켤 수도 있고 티비도 대형이고 소파도 신상이잖아. 이거 뭐야, 반칙이야 이건. 어, 여기.